특별새벽기도 둘째 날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라는 찬양인데요. 예전에 많이 불렀던 찬양입니다. 우리 찬양 같이 함으로 우리 둘째 날 새벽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힘들고 지친 우리의 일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걸어갈 때 하나님과 함께 걷는 인생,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주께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살기를 원합니다. 같이 한번 잠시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폭풍 가운데에서도 비바람이 치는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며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걸어갈 때 하나님 우리의 삶을 어떻게 선하게 인도하시는지 하나님 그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성도들 가운데 때로는 폭풍 속을 걷는다 할지라도, 비바람이 우리의 삶 가운데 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걸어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어렵고 힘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께서 함께 걸어가 주신다면 이 폭풍 속에서도 함께 걸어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게 하시고 힘들고 지친 우리의 일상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새 힘을 얻어 다시 한번 이 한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요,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신약성경 삼백이십칠 페이지에 있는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한 절. 네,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삼 장 십오 절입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한 구절 더 찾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이백사십육 페이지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 두 절 말씀. 네, 삼 절 사 절. 네, 앞에도 나와 있으니까요. 앞에 보셔도 됩니다. 삼 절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봄은 심는 계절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봄에 파종을 잘 해야 풍성한 결실을 보게 된다는 말이죠. 그러니 먼저는 밭을 기경하는 것, 어, 씨가 자라는 것을 방해하는 돌이나 잡초들을 제거해야 됩니다. 마음밭에 널브러져 있는 그런 어떤 상처의 돌, 이기심의 돌, 판단의 돌, 비교의 돌, 원망의 돌, 이런 것들을 제거하고 정돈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밭에 뿌려져 있는 그런 불필요한 것들을 정돈하고 기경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비로소 파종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씨를 뿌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의 씨앗을 심고 또 그 씨앗이 희락의 싹을 틔우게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은혜의 정원을 아름답게 만들어갈 준비가 된 거죠.
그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살펴볼 두 가지 덕목은 화평과 오래 참음이라는 덕목입니다. 어떻게 하면 심은 것들이 잘 자랄 수 있을까를 이 두 가지 덕목과 관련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나무의 생명력, 나무의 생명력이라는 것은 어디에서 결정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눈에 보이는 잎과 가지가 아니라 땅 속에 숨겨진 뿌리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뿌리가 이 나무의 생명력을 결정하죠. 뿌리가 얕으면 비바람 한 번에도 쓰러지지만 깊이 내린 뿌리는 폭풍 속에서도 잘 견디고 자라가게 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죠. 평안할 때보다 흔들릴 때, 또 갈등과 기다림의 그 시간 속에서 우리의 뿌리가 얼마나 깊은지가 드러나게 됩니다. 조그만 갈등이 왔을 때 혹은 또 폭풍이 찾아왔을 때 그때 우리의 뿌리가 얼마나 깊이 내려져 있는지가 드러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봄의 정원 두 번째 날 주님은 우리에게 화평과 오래 참음이라는 깊은 뿌리를 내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시죠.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여기 이 주장하다라는 이 말은요, 심판관, 심판석에 앉아서 판단한다라는 뜻입니다. 심판석에 앉아서 판단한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는 기준이 감정이나 상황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상황을 바라볼 때 우리의 감정이 앞서죠. 또 그 상황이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의 판단이나 선택이 달라지죠. 그러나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주장하게 하라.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의 기준이 바로 그리스도의 평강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이죠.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삶을 바라보고 판단하고 선택하는 것. 이 평강이라는 것은 단순히 다툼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적인 화평, 성경적인 이 평강이라는 것은 먼저 하나님과 화목된 상태에서 흘러나오는 안정감을 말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 너무 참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흔들리면 이웃과의 관계도 반드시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그 깊은 관계의 뿌리를 내리게 되면 흔들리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를 지금 맺고 있는지, 나의 뿌리는 과연 얼마나 깊이 내리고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화평이 깨어진 마음은 마치 온 땅이 갈라져 버린 그런 땅과 같습니다. 여러분 머릿속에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메마른 땅, 갈라져 버린 그런 땅. 그 메말라서 갈라져 버린 땅에는 아무리 좋은 씨앗을 심어도 뿌리를 내릴 수가 없죠.
영적 토양을 안정화시키는 것이 바로 이 화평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갈라진 마음, 우리의 그 어, 메말라져 버린 그 마음 가운데 화평, 이 화평이 우리의 메마른 영적 토양을 안정화시킵니다. 그러니 먼저 하나님과 화목하고 그 안에서 경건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경건한 샬롬, 하나님 주시는 그 샬롬, 화평, 평안, 이것들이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영혼의 토양이 더 단단해지고 안정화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봄의 정원을 만들어 가는 데 있어서 기억해야 할 중요한 덕목 가운데 하나가 바로 그래서 화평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에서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 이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환난을 피하고 싶어하죠. 그러나 성경은 환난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그 영적인 뿌리가 더 깊어지는 과정을 겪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면 여러분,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갈 때 봄은 변덕스러운 날씨가 특징이잖아요. 삼한사온 아시죠? 어, 갑작스러운 추위와 또 비가 내리면서 어, 그때 이 견뎌가는 것, 그렇게 견뎌가면서 뿌리가 점점 더 깊어지게 되는 것이죠. 오래 참음은 단순히 참고 버티는 그런 체념 같은 것은 아닙니다. 에이, 뭐 어찌 되겠지, 이런 막연한 어떤 참음, 이것과는 다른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 신뢰를 둘 때에 기다릴 수 있는 것이죠. 믿음의 태도라는 것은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것을 말합니다. 응답이 더딘다 하더라도, 또 상황이 바뀌는 것 같지 않아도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주님께 소망을 두고 주님을 붙드는 것이 오래 참음이죠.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피스티스, 이 믿음이라는 것은 오래 참음과 기다림의 과정입니다. 이 믿음이라는 단어 안에 기다림이라는 의미가 함께 담겨 있죠. 왜 기다릴 수 있느냐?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 때문이죠. 약속하신 하나님, 또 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가장 적합한 방법과 가장 알맞는 때에 응답하실 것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뢰는 거기에 있습니다. 일을 그르치는 가장 큰 이유는 내 생각, 내 기준, 소위 우리 세상적인 말로 통박을 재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급하게 자라게 하지 않으십니다. 대신 깊게 자라게 하시죠. 깊이 자란 신앙은 쉽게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조급하지 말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성도가 신앙의 뿌리가 깊어지는 성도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갈등의 순간마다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여러 가지 갈등이 생길 수 있죠. 근데 그때 내 감정이 판단하게 할 것인가? 아니면 오늘 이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평강이 나를 주장하게 할 것인가?
화평을 선택하는 사람은 늘 뭔가 손해보는 사람인 것처럼 보일 때가 참 많죠. 오래 참는 사람은 좀 미련해 보일 수 있습니다. 화평은 손해보는 것처럼 보이고 오래 참음의 선택은 미련한 것처럼 보일 때가 있죠. 지금 뭔가 한 발 물러서는 것이 손해보는 것처럼 미안하다 한마디 하는 거, 그게 참 먼저 손 내미는 것이 내가 지는 것처럼 생각될 때가 참 많잖아요. 한번 미안하다 하면 끝인데 그 미안하다는 말을 잘 못하죠. 그냥 한번 이해해보면 되는데 이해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때로는 매번 참고 또 이해해야 하는 그런 관계 속에서 난 왜 이렇게 미련한 걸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늘 참아내는, 늘 이해해야 하는 그런 스스로를 보면서 참 미련하다라고 생각될 수도 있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화평은 우리를 더 단단하게, 오래 참음은 우리의 그 신앙의 뿌리를 더 깊게 내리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내 영적인 토양이 화평으로 비옥해지고 또 오래 참음으로 뿌리를 깊이 내리게 된다면 영적인 정원은 더 아름다워져 간다는 것이죠. 그런 삶을 사는 성도들이 많을수록 예수인 교회라는 이 정원이라, 정원은 훨씬 더 풍성해지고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사실 뿌리는 자라는 동안은 겉으로 잘 드러나 보이지 않죠. 뿌리가 얼마나 자랐는지 얼마나 깊이 내렸는지 파봐야 알잖아요. 드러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건강하게 싹을 틔우고 또 자라게 되고, 비바람이 몰아칠 때에도 그냥 시들어 말라 죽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더 건강하게 자라가고 결국은 열매가 맺혀집니다. 그것으로 아, 뿌리가 깊이 내렸구나라고 증명되는 것이죠. 오늘 예수인 교회와 또 여러분의 개인의 신앙이 뿌리를 깊이 내리고 있는지 없는지는 이제 자라면서 건강하게 자라면서 열매를 맺어갈 때 그때 비로소 아, 내가 신앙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있구나 라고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 상황을 바꾸기보다 내 마음의 기준을 바꾸는 결단을 하기를 바랍니다. 주님, 저의 감정이 아니라 주님의 평강이 저를 다스리게 해 주옵소서. 응답이 더딜지라도 오래 참음으로 더 뿌리를 깊이 내려서 비바람 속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삶, 그러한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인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화평케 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 피하고 싶은 사람이 아니라 만날수록 마음의 평안을 갖게 되는 성도, 만날수록 믿는 자들의 샬롬이 전해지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뿐 아니라 오래 참음으로 인내할 때 우리의 신앙이 연단되어지고 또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세상의 그 도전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세상의 가치나 달콤한 그러한 유혹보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심으로 오늘 이 하루 건강하게 자라갈 수 있는, 그리고 뿌리를 깊이 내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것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우리 최성인 권사님의 건강을 위해서, 회복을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시고요. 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우리 최성인 권사님 가운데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회복될 수 있도록, 그 면역력 수치가 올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점점 기도해 주시고요. 또 여러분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오늘 이 말씀을 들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 오래 참음으로 또 화평케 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뿌리를 깊이 내리는 네, 신앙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같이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 개인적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그렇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오늘도 간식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혹시 출근하시는 분들은 간식 드시고 그렇게 출근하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이 삶 가운데 주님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말씀의 능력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권사님 주님 붙잡아 주셔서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의 아픔과 상처와 고통 가운데에서 주님의 힘으로 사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걸어가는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우리 삶 가운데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기다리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그들의 삶 가운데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삶을 살아낼 때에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힘들고 지친 일상 가운데에서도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도들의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말씀의 능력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기다리는 자들이 있어요. 주님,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가장 적합한 때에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마음이 상한 자들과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찾아가셔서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회복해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걸음을 주님께 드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도들을 주님 붙잡아 주셔서 힘들고 지친 우리의 삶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삶을 주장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선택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또한 환난은 인내를 받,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아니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말씀 속에 우리의 삶을 내어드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인내하는 삶으로 통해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주님께 주신 그 일을, 하나님 주시는 그 인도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